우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나? 아? 아니라고 내 너밖에 없잖아 지금 그거 같아 옛날에 그행 짜라란 여기 진짜 좋다 음. 야너 너무 더럽게 했다 어떡해 뭘 어떡해 가운이. 안전 타이로. 노래를 자 우와. 하늘 에버던 어 아니 아무리 집에 스자을했다 아니야. 문소리야. 어때? <laughs> 예뻐. 출발해 봅시다. 허이, 들어가세요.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저기요. 와 아, 그래도 좀 신난다. 갑자기 아, 놀리지 아 심하다! <laughs> 아니, 돈내주니까 나머지는 알아서 해. 아니, 그런 뜻이 아니잖아. 왜 저래, 진짜? 옥수수들한테 나 모아말려고. <laughs> 아, 그 유명한 옥수수들. <laughs> 왜안 나오나 했나? 뭐가 좋대? 아? 아, 좋대. 어, 좀 신나는데? 그치? 도착! 여기는 가평 플램핑이라는 곳인데, 우와, 진짜 예쁘다. 꽃곳이 엄청 떨어지고 있어 다 독채예요 개인 풀빌라 느낌? 글램핑 완전 프라이빗해서여기 선택했습니다 아 신났어, 이 신났어 이떡이런데나이는이처음는이야처는이지구는이지구는이 친구는 이친 <laughs> 좋대, 좋대네. 새끼. 그거 같아. 옛날에 그 내시행 <laughs> 그 사람이 여기다 올린. 말해도 될까 뭐? <laughs> 민정아 여기 가보자. 포카리 광고 같다. 나? 아니, 배경이. 너무 예뻐. 나? 아니라고. 몇 우와, 번을 말해. 꼬리가 신난 거야? 너가 신난 거야? 둘 다? 카페 펫 강아지도 들어갈 수 있나봐 펫 존이래요 나 이런데 너무 좋아 여기는 진짜 유럽 같다 이 건물은 아이 귀여우리 애기 여왕님 같네 저희가 묵을 곳은 A3라는 공간이요 야 대박 민정아 내가 오늘 너를 위해 준비했어 자라라 아니 여기 수영장도 있다구 여기 안에서도 먹을 수 있나 봐요 그리고 지금 들어올까? 와 진짜 따뜻해 강아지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 물도 진짜 깨끗해요 같은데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와왜 이렇게 잘 열리죠? 역시 우리 민정이 따라라라따 <laughs> <laughs> 으악! 곰돌이까지 있어. 헐 꿀떡이 집도 있어. 와 센스, 와 센스 진짜 쩐다. 너무 좋은데 어쩌죠? 와 생각보다 되게 아늑하고 천장도 엄청 높아. 여기 침대에서 보는 뷰가 진짜 예뻐요 와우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좋다. 오늘 점심은 짜장 라볶이와 롤 유부 초밥 먹을 거예요. 야너 너무 더럽게 했다. 야이 정도 깨끗하게 한거 유부초치고. 뭐. 근데 맛있겠다. 완성. 먹어봅시다. 아 지금 너무 힘들어. <laughs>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니? <laughs> 음. 음. 맛있어. 초밥. 그래 아, 좋다. 나만 좋아? 나도 좋아. 최고로 좋아. 좋은 과자. 야너 근데 유부초밥 진짜 잘 만들었다. 너 아까 밥풀 튀겼다 개머리 짱. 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나잖아. 응. 응. 어떡해. 뭘 어떡해. 먹을 거 아니잖아. 아 아까워. 괜찮아. 맛있다 우리 오늘 먹을 거 많아. 아까 뭐 먹었다 고 그랬지? 창덕살, 장어, 마막 장어, 짬뽕, 알렁장, 소세지. 근데 나 요즘 진짜 잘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고 있어. 하는 거 쉽지 않은 거 쉽지 않지. 근데 나 요즘 좀 행복해. 내 옛날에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아. 훨씬 잘 먹어서 좋아. 진짜? 응. 좀 치. 맨날 되게 아팠었잖아 좀. 비밀이야 그거. <laughs> 아, 비밀이야? 내가 너가 유튜브에 나오는 게 너무 무서웠던 게나 대해 너무 거야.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네가 막 말실수할까봐 응. 너무 무서운 거야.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제가 다이어트로 좀 건강하지 못하게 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진짜 잘 먹고. 제일 좋지 뭐응 행복하게 빨리 먹고 수영도 하고 게임도 해야지 딱까 딱빵. 딱빵은 싫어 왜? 개 아프잖아 너 얘가 손이 진짜 커요 야손 한번 보여줘 봐 아니 똑바로 보여줘 나 쟁기하잖아 <laughs> 아니 여기에 맞잖아요? 진짜 거진거 아주 여기 뚫리거든요? 그래도 이따 맞아야지 할건 해야지 마켓 싫으면 이겨야지 꿀꿀 뭐해? 시원해? 딸기 먹을까? 왜 너무 안 먹어? 저희 꿀떡이가 딸기를 진짜 좋아해요. 그러다 언니 손까지 먹겠어. 과자 좀 가져와봐라. 편집 최애 네, 과자 a s 냠냠양양 양. 음 맛있다. 그렇지. 음. 그냥 편집보다 맛있어. 서울에 있으면 진짜 이렇게 조용할 날이 없어. 내일부터 다시 또 시끄러워지나. 되게 싫어하는 아, 좋아해. 뭐 먹는데? 너만 먹지 말고 먹던 어, 거 갖고 왔어. 이거 나 옛날에 먹었던 거 아닌가? 맞아. 야, 아, 얌치처럼 혼자 먹지 말고. 제가 식후에 항상 챙겨 먹는 워너버닝 다이어트 알파입니다. 다이어트 보조제요. 저 진짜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걸요. 제가 이 제품이 얼마나 진심인지 여태까지 다이어트 제품 소개해달라고 하면 단한 번도 이거 빼고 말한 적이 없고 아니 제 친구도 붓기가 너무 심하다고 화장실도 잘 가고 싶은데 힘들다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 너어주려고한 박스 챙겨야지. 어, 진짜? 난 개이득이다. 인정. 진짜? 그럼 먹어봐야 알아. 그니까 처음에는 광고로 알았지만 광고가 끝나고 나서부터도 저는 계속 이걸 사먹었어. 요 이거 대량구매 하고 싶다고 말도 하고 저는 항상 항 챙겨 먹고 있었어요. 너 먹을 거야? 당연하지. 너 먹어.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되니까 엄청 간편하고 화장실 진짜 잘 가. 아 이제 진짜 가야겠구나. 오, 아저이 진짜 싸야겠어 그냥 어, 화장실 가야겠다. 기분 좋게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항상 화장실을 갔었고 먹은 만큼 몸을 깨끗하게 비워주는 느낌. 몸이 좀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 확실히 있고요. 저는 45kg에서 46kg를 항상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유지하시는 분들한테도 진짜 완전 강추. 저한테 정말 너무 잘 맞고, 한 2년 넘게 꾸준히 먹으면서 단한 번도 부작용이 난 적이 없어요. 근데 워너버닝 먹을 때, 어, 운동도 하고 식단도 조금 더 빡세게 하시면 효과는 두 배로 더 좋고요. 허리가 정말 많이 얇아졌어요. 방금 밥 먹었잖아요. 짠! 인정 아나어 때? <laughs> 안 보여. <laughs> 아, 이런 팔뚝 이런 데도 진짜 많이 가늘어지고, 보이시죠? 라방, 뭐 유튜브, 또 친친들이 그냥 개인적으로 물어볼 때도 그렇고, 항상 어디에서든 저는 워너랩은 늘 추천했던 거. 워머머닝 주 원료가 녹차 카테킨 성분이래요. 근데 그 녹차 카테킨 성분으로 인체에 적용해서 시험을 했는데, 결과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평균 체지방량이 2.3kg나 감소됐대요. 야, 2.3kg면 얼만 줄 알아? 얼만데? 물 2L 있죠? 엄청 무거운 거. 이만큼이 감소된 거야, 체지방량. 먹고 싶은 거다 먹으면서, 또 이것도 먹으면 되니까 확실히 꾸준히 먹게 되고 그리고 이제는 안 먹으면 너무 불안해요. 운동도 중요하고 식단도 중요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화장실을 진짜 하루에 한 번씩만 꾸준히 가지고 이런 보조제 역할을 해주는 아이템을 잘 선택해서 잘 맞게 먹으면 효과가 훨씬 더 좋고 다이어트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또 여름이어서 비키니 입으실 분들 드셔보세요. 후회 안 할걸요. 진짜 저의 찐찐찐찐찐템이에요. 진정아, 진정아, 그만해 <laughs> 꿀떡아, 수영하자 이제. 찬가, 찬가, 수영. 짜잔, 짜잔, 아이 귀여워. 할수 있겠어? 어떻게 역사적인 날입니다. 아. 빡친 거 같은데? 어때? 우리 경쟁 첫 수영 어떠세요? 뭐, 뭐, 할래 뭐, 개, 할래 무덤, 응. 하이, 나이, 고. 참, 참, 참. 참, 참, 참. 와, 와야 나이, 나이, 나 시작 이수육나수육이수육나수육이수육 나이, 유시 나이, 나이, 모르지? 유시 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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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못해 옥수수들 행복별거 없네요. 인정아 너도 행복해? 나도 너무 행복해. 아닌 것 같다. 쟤는 왜 저렇게? 슝. 서운해. 와 신난. <laughs> 캠프파이어 시작. 버터를 녹이고 알감자를. 오 이게 휴게소 알 감자 알지? 응. 그거야. 맛있겠지? 네. 응. 소세지 투척! 오, 맛있겠다. 오! 손으로 그냥 먹어. <laughs> 감성 짤이 없는 거. 감성 짤이 없어. 장난 아니다. 와우. 꿀! 조금만 기다려. 맛있어. 음 야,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엄청 멋쟁이에요. 올릴게. 김치 올려주세요. 이 소리 알지? 아이고, 힘들다. 어, 냄새 죽인다. 야, 이거 근데 쉽지 않다, 여행 오는 거. 우리 오랫동안 친구하자. 오랫동안 아니고 평생 아니야? 부디. 여담 <laughs> 써줄게. 예스. Yes. 자. 예스. Yes. 음! 음 맛있어 맛있다. 짠! 예! 저 꿀떡이 죽을 돌리고 있습니다. 꿀떡이 밥은 소고기 죽이에요. 꿀떡이도 캠핑용 품에 맛있어? 양랑 된장찌개. 완전 커요. 다음 메뉴는 장어입니다. 양념장어인데요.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버터를 가득. 나는 사실 장어를 막좋아하는친지만 이게 마켓컬리에서 특기가 엄청 좋더라고요. Yeah. 야, 진짜 맛있겠다. 제 친구가 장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맛있어. 지금 친구 때문에 사주는데, 제가 사려고. 뒤집어 두고. 맛있겠다! 다음은, 불막창이에요. 진짜 오지요 와, 냄새 미쳤다. 꽉 짱, 꽉 짱. 엄청 많이 먹는 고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예, 맛있다. 아, 여기 밤 되니까 분위기 더 좋다. 지금 넷플릭스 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 해멜로 먹을 거예요. 음음 달달, 음 맛있다. 음야 맛있다. 나 아, 오늘 너무 많이 먹은 괜찮 우리 원하에먹었불 <laughs> 한번 응. 캠핑 어땠어 우리 애기? 응. 뜨거워서 가까 가면 안돼기하지랑 응. 같이 여행 응. 아, 응. 우와 하늘에 별봐라어 이거 내가 가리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아씨지 근데 카메라가 지금 안 되겠다 그래? 어, 얼른 넣어봐 우와! 와 봤어? 샤라랑! 우와! 우리 기도하자 우리 우정 영원히 건강하게, 행복하게 좀 많이 벌게 해주시고 우리 옥수수들도 행복해 행복해 우우우우우우우우우 wink